아빠 낚시 안 갔으면 좋겠어? 8시 출발. 도착은 몇 시라고요? <laughs> 몇 킬로야? 403킬로. 위성 사진 된다.
그거 빼고는 뭐.
저 아저씨들 많던데. 처음에 갈 때 저기 형님 전라도의 설악산이라거든 저기. 수일 식당. 아이스박스 다 채워가야 되는데.
저기다 너 배에 얼음 줘.
장화 신으려고요. 개봉박두.
5시간 했더니
<laughs>
바퀴가 죽이잖아, 그죠?
아이스박스, 아, 바퀴. 예. 야, 편안하게 가기 좋지.
그렇죠.
예.
아우,
사장님이 알려주시는
그렇죠. 꿀팁.
태클박스 쉽게 끌고 가는 방법.
예, 장거리 가면 유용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지.
아, 핸들을 거는구나.
이러면 떨어질 리가 아예 없어.
아니 그래, 나도 이거 묶을까 막 이래서 줄을 갖고 올까 생각했는데, 아 그래, 이러면은 그러네요.
기가 막히죠? 예. 예, 안 흔들려.
와, 이러면 안전하지. 지난번에 떨쳐가지고.
그럼 말을 하지, 뭐. 내가 다 알려주잖아요.
<laughs> 루어맨.
그때 없었어요.
그렇다 막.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서도하고 거문도 사이에 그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제주도 경계권까지 내려갑니다. 아마 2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
오늘 몇 마리 정도 잡을 것 같습니까? 제가 초보자인데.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예.
<laughs> 고맙습니다, 선생님.
Feel like home, never feel alone when we cruise the road. No plans to ever hold. Hey, this journey far away. We can drive all day, sing
마정 찍는 거죠, 마정.
자, 23년도 첫 한치 팀 노예맨 동출. 아, 보면은 좀 한마디 하십시오.
<laughs>
아, 오늘 함께해서 좋고요. 제발 두 자릿수 이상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우리 사모님도 한마디.
화이팅!
파이팅. 세입자님 사모님한테 깡조사랑 같이 가서 깡 쳐도 된다! 이런 말씀을 듣고 오셨는데, 자, 한마디 하십시오.
꽝은 아니겠죠, 오늘은. 설마.
마클 화이팅!
헐, 이렇게 많이 잡을 줄이야.
다들 많이 못 잡아도 행복하고 힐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반가운 첫수. 저녁 시간 밥 먹기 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히트예요?
카메라 갑니다, 카메라. 오, 나이스.
아차차차차차차.
그렇지. 축하해요.
짜잔.
손맛 좋았어요?
아, 그럼요.
<laughs> 낚싯대는 토토아이.
호.
월척이다. 형님 무거워요?
졸라 무거운데? 갑이다, 갑이.
갑이? 우와, 존나 크다. 어휴, 우와, 대박이다. 와, 형 얼마나 좋았을까?
아이, 무겁다고.
25,000원짜리. 25,000원짜리 됐어요. 이는 뭐였나요?
여들이 오렌지.
여주리 오렌지. 지금 시각 7시 25분이고 한치 한 마리. 아직 주위에 배들은 거의 안 보입니다. 클럽 C 피싱호가 일찍 출발합니다. 한치 낚시는 닻을 내리고 풍을 펼쳐가지고 흘림 낚시이기 때문에 포인트 이동이 거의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포인트 이동하면 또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데, 집어등을 켰고 오징어를 모으면서 시작하는 한치 낚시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부에도 보면 초록색 등으로 물고기를 유혹합니다. 자, 이제
자, 이 카는 35m 혹은 40m에 맞추시고 자기들 시기적으로 막 그 어떤 특정 위치에서 잘.
시작됐어요. 이제 이카메탈 거치형 35m 시작하러 갑니다. 와, 이거 계속 꼬이겠다. 줄 좀 풀어주실래요? 고맙습니다. 이게 베이트 릴이기 때문에 캐스팅이 어렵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던지는 게 쉽지가 않네. 던졌는데 이카메탈 걸린 거야? 잠깐만요. 엉키고 난리야. 줄들이 두 개가 다 걸렸구나. 자, 드디어 믿음의 노랑 땡땡이 루어맨 한 마리 왔습니다. 드디어 두 마리째. 아, 힘 좋고 수심 한 60m? 오, 좀 째는데. 뭐야? 60이요. 이게 한치다, 한치. 한치 살아있네. 오, 믿음의 노란 땡땡이 루어맨. 이렇게 기다렸다가 jerking 땡기고 jerking 땡기고. 이게 낚시가 진짜 지루한데 고기가 안 나오면 진짜 미친듯이 지루한데, 한 번 나오면은 바로 엔돌핀이 돌고 행복 지수가 팍팍 올라가요. 와, 진짜 크다 이거. 2에 4에 6자 되네, 6자. 손맛 좋고.
아, 이만큼 잡았어. 야, 대박이야.
뭐야, 씨.
1등이에요, 1등. 와.
예, 예. 이걸 한 마리 잡았어.
조심하세요. 우와, 야외 맛집이다. 기록을 남기는. 가격이 얼마예요? 8,000원. 뭐야. 한치낚시 2박 3일 일정 마무리입니다. 총 잡은 한치 양은 첫날에 12마리, 둘째 날에 8마리, 19마리가 지금 내 아이스박스에 있습니다. 한 마리는 선상으로 해먹고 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치 낚시를 갔다 와서 맛있는 요리를 귀인들에게 해주려고 합니다. 내장하고 뼈, 껍데기만 제거하면 됩니다. 일단 물회랑 회를 할 거기 때문에 양이 많이 필요해요. 지금 8마리 전부 다 할 겁니다. 400km를 달린 다음에 배로 3시간을 또 나가서 거의 제주도 가까이 가서 잡아온 올해 첫 한치. 어이 자식이 엄청 맛있겠단다 태인이가. 내장 제거하는 방법은 지금이 오후 4시인데 이게 오늘 새벽에 잡은 거야. 이렇게 촥 빼고 눈 사이를 이제 칼집을 내가지고 눈알 빼고 그 다음에 촉수 자리고. 와, 이 알들이 꽉 찼네. 이거 알 암컷인가? 왜 수산시장 가면 그냥 물 빵빵 트고 자꾸 막 이렇게 칼로 하잖아요. 그런 맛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자연산으로 물기가 닿지 않은 채로 집으로 잘 보관을 해와서 그 다음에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요리를 해주면,
최고다 최고. 진짜 멋져. 멋있어. 슈피보다 멋있어.
야채는 깻잎하고 상추로 이제 향긋한 맛을 내주고, 그다음 파프리카로 시각적인 효과를 내어줍니다. 줄기 따고 촥! 물회 소스. 이거는 사 먹고 싶어도 사 먹을 수가 없다 이건.
야간. 참기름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 응.
진짜로?
아, 이거 엄청나죠 이거.
오빠의 반응 때문에 맛.
수산시장 가면 물회 막 식잖아. 빨래하듯이. 물 한 방울도 안 묻은 거야.
여행 가려고.
여행.
물어본다 아들이.
근데 문경편에서 나와.
Good. 좋았어요. 됐습니다. 이제 오징어과인 한치 낚시를 갔습니다. 한치 낚시는 야간에 하는 낚시고, 이 어종이 사는 온도는 꽤 높아야 돼요. 그래서 6월, 7월, 8월, 9월, 뭐 10월경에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6월 2일, 3일에 갔어요. 이제 제가 출발했던 장소는 전라남도 완도였어요. 완도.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살고 있는 건 충주인데 400km를 타고 갔습니다. 기름값만 10만 원이 넘었어요. 왕복. 해조류센터, 완도 해조류센터 어디서 출발해가지고 여기서 타고 쭉 이렇게 와가지고 첫날은 이쪽으로 갔어요. 이쪽에 요 근처. 요쪽이 여서도입니다. 여서도. 둘째 날은 여기 이제 여기가 거문도라는 곳인데 여기까지 왔어요. 거의 제주도 한 반쯤 간 것 같아요. 이제 배를 타고 3시간을 타고 가요. 이제 오후 2시에 출발해 가지고 오후 5시쯤에 이제 포인트에 도착하는데, 차를 타고 4시간 동안 차를 타고 가서 3시간 동안 다시 배를 타고 나가서 높이에 엄청 깊은 바다에서 낚시를 하는데 엄청 많이 잡힐 것 같잖아요. 100마리, 200마리 이렇게 잡을 것 같은데 이제 배상만 거의 한 30만원 가량 육박하고, 그리고 이제 잠자고 먹고 뭐 여러 가지 경비, 차비를 하다 보면 40만원 이상에 해당하는 총 비용이 발생하는데, 고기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어요. 이틀 동안 해서 첫날에 12마리 잡고 둘째 날에 8마리 잡았어요. 완전 미쳐버리는데, 그래서 이제 저같이 이제 취미를 가지고 낚시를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실패하지 않는 조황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이제 피크 시간이 저녁 8, 9, 10시, 11시, 12시, 1시 뭐 이제 이런 식인데, 정말 중요했던 거는 얼마나 바람이 부냐, 얼마나 파도가 높냐 그 차이인데, 근데 내가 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절할 수 없는 게, 낚시를 가는 사람이 정할 수는 없는 게 이제 날씨하고 파도의 높이는 내가 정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해수면 온도가 대충 얼마가 되겠다, 이거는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또 중요하게 판단을 하고 예약을 해야 되는 게 달의 위치입니다. 달의 위치, 달의 크기입니다. 달의 크기. 제가 갔던 날은 불행하게도 달이 겁나게 밝아서 고기들이 집중이 안 됐어. 집중이 모이지가 않는데 뭐. 결론적으로 제가 갔던 날은 해수면 60에서 70, 80까지도 거기에서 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20, 30, 40에서 이렇게 계속 공략을 했는데, 유튜브 보면 보통 그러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은 거의 이제 못 잡은 거야. 그쪽엔 고기가 거의 없으니까. 거의 다 밑에 있었는지, 밑에가 더 날씨가 해수면 온도가 더 따뜻한 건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20마리 잡은 분이 거의 1등이었고 저는 12마리. 그래서 저는 중상위권이었어요. 거의 한 마리수 초반대, 중반, 하반, 후반대 했던 사람들도 많았고, 그리고 이제 둘째 날은 넘어갔고, 둘째 날은 바람과 파도가 되게 잔잔했어요. 이제 밥 먹을 때, 저녁 먹을 때까지만 해도. 근데 그 날씨도 맑았어. 이제 보름달이 떴네 이러면서 기분 좋게 봤는데 그게 문제였던 거야. 열심히 낚시를 했는데 겨우 8마리 잡았습니다. 8마리 잡고 그렇게 쓸쓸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예약을 하실 때 보름달이 있냐 없냐, 보름달이 몇 시에 뜨냐, 그거를 알아보고 날짜 예약을 하면은 조황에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채비입니다. 자, 이제 채비는 오모리 리그라고 불리는 요 원줄을 여기 달고 원줄을 여기 달고 이렇게 130이 되는 길이에 여기 끝에 이제 에기를 요래 달고 이제 오모리그를 한 대 했고, 두 번째는 이카메탈이라는 이렇게 쭉 내려서 가지줄 없이 짧게 에기, 에기, 봉돌, 이걸 우린 이카메탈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거 딱 한 번 썼는데 한 채비 내리고 한 30분 있다가 옆 사람하고 엉켜가지고 제 원줄을 20, 30m 잘랐던 것 같아요. 풀리지가 않아 가지고. 이거 왠지 하면은 계속 꼬일 것 같더라고. 그리고 이미 옆에 사람들이 엄청 꼬이고 있는 걸 봤고, 그래서 저는 바로 이거 뺐어요. 이거 빼고 그냥 첫날에는 그냥 오모리그만 했습니다. 오모리그 했는데도 이제 거기서 중상위권을 했단 말이죠. 이카메탈 이거 꼬여가지고 옆에 이제 한 번 꼬이면은 에기가 한 2개 3개 되잖아요. 거기에 이제 원줄 꼬이면 안 풀려요. 그냥 무조건 잘라야 돼. 자르고 뭐 간신히 푼다 해도 한 10분, 20분, 30분 이렇게 날아가고, 한 번 풀고 나면 멘탈 나가고 체력이 팍팍 떨어지고, 이거 안 쓸 것 같습니다. 이카메탈 이거 그냥 안 쓸 생각이고, 둘째 날은 제가 오모리그랑 거치형 낚싯대 두 대를 했는데 마찬가지로 이거 있죠. 이거 오모리그 채비, 오모리그 채비 요거로 두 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손으로 이렇게 캐스팅하고 하는 거는 이제 가지줄을 1m 초반, 이제 거치형은 옆 사람과 또 꼬일 거를 방지해서 70cm, 80cm로 그래 했는데, 둘째 날은 제가 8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잡은 수량을 보면 이제 캐스팅형 오모리그에서 한 3마리 잡았다고 하면 거치형에서 한 5마리 잡았던 것 같아. 거치형도 근데 오모리그였죠. 덜 엉키고 남들 풀 때 한두 번이라도 더 던지는 게 훨씬 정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기죠. 요것도 중요한데 주력으로 사용했던 건 요 줄이 이제 비싸죠. 6,000원, 7,000원, 8,000원 정도 하는, 여기다가 이제 꽁치포를 달아서 이제 하는 방식의 에기입니다. 제가 동출했던 카페 사장님한테 구매를 했던 노란색 땡땡이, 요걸로 재미를 많이 봤어요. 저거 이제 방금 보였던 요주리 퍼플 요거보다, 요주리 퍼플 요거보다 요게 요걸로 한 8마리 중에 한 5, 6마리 잡았어요. 그 가격은 요게 한 7, 8,000원, 요게 2,500원 그렇습니다. 이제 하여튼 여러분 이제 가시기 전에 힘들잖아요. 휴가도 내야 되고 아주 먼 거리를 가야 되고 이렇게 금액도 많이 드는데 갈 때 조금이라도 좋은 조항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